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안산병원 배재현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여 오늘 강의는 AI를 이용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차단제와 야간뇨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 최신 자료는 많지 않습니다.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이 대부분일 것으로 생각되지만 복습하신다고 생각하시면서 편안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간뇨는 원인에 따라 여러 형태로 분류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크게 배뇨일지에 근거하여 네 가지로 분류해 보았습니다. 첫째, 배뇨일지상에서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로 수면장애가 원인인 경우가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외 신경정신학적 문제, 만성통증이 있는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배뇨일지상에서 야간요량의 비율이 30% 이상인 야간다뇨증이 있습니다. 전신부종, 저녁시간 수분 섭취 과다, 항이뇨 호르몬 부족, 신장 기능 이상으로 소변 농축의 문제 등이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여러 원인으로 인해 요량이 증가하는 경우로 당뇨, 다뇨증, 수분 섭취 과다 등이 원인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부학적 혹은 기능적 방광용적이 감소되는 경우로 방광통증 증후군, 하부요로 증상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야간뇨는 한 가지 원인보다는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연관되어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신적 요인, 수면 요인과 같은 비뇨의학 영역의 외적인 요인이 될 수도 있고 신장 요인과 방광 요인 같은 비뇨의학적인 요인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야간뇨를 호소하고 있지만 그 원인이 서로 다른 3명의 환자 증례를 통해 그 원인과 치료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교적 임상적으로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야간다뇨증으로 인해 발생한 야간뇨 환자 증례입니다. 야간 소변 농축역의 기능이 저하되어 있는 경우로 저녁시간 수분 섭취를 과다하게 하는 경우, 당뇨, 요붕증, 신장기능 저하 및 노화로 인한 수분 조절 능력의 저하가 선행 요인일 수 있겠습니다. 배뇨일지를 분석하여 야간 소변량이 총 배뇨량의 30% 이상인 경우 진단할 수 있습니다. 저녁시간 수분 섭취량을 제한하고 데스모프레신을 투약하여 증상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노화로 인해 야간뇨가 발생하는 경우는 좀 복잡해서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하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 강의 상류 및 하류의 수량 조절을 하는 댐에 비유해 보았습니다. 강의 상류에 저장된 물을 전신의 수분량으로 하류로 배출되는 수량을 소변 배출량으로 간주해 보았습니다. 또한 수분 배출을 조절하는 수문을 신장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강 상류의 수위가 수용 범위를 넘거나 부족하게 되면 홍수나 가뭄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적절히 수문을 조절하여 수위를 조절해야 합니다. 인체에서도 전신적인 이상으로 인해 체내 수분량이 수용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부종이나 탈수 등의 이상이 발생하게 되겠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신장에서 적절히 소변 생성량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화가 되면 적절한 수용 범위가 좁아져서 체내 수분량의 변화에 대한 대처가 취약하게 되겠습니다.
신장질환으로 인해 이러한 수문이 고장난다면 수분 배출에 이상이 발생하여 전신 수분량을 조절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노화에 따라 신장 기능은 점진적으로 저하되므로 수분 조절 능력 또한 저하되겠습니다. 뱀의 수문이 잘 작동하고 적절한 수위의 허용 범위가 넓으면 수문 조절을 낮 시간에만 해도 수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만, 수문이 잘 작동하지 않고 수위의 허용 범위가 좁다면 밤낮으로 수문을 조절해야 합니다. 인체에서도 젊고 건강했을 때는 낮 시간에만 소변을 생성하여 배출하면 수분을 유지할 수 있겠지만, 노화로 인해 허용 범위가 좁아지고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밤에도 소변을 생성해야 하지만 적절한 수분 유지가 가능하게 되므로 야간뇨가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 환자는 야간 절박뇨로 인해 발생한 증례입니다. 절박감으로 인한 야간뇨의 경우 절박감의 중증도와 수면의 깊이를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절박감이 심하지 않더라도 수면의 깊이가 얕으면 야간뇨가 발생할 것이고, 반대로 절박감이 심하더라도 수면의 깊이가 충분히 깊다면 야간뇨가 발생하지 않겠습니다. 수면의 깊이가 너무 깊으면 깨지 못하고 야뇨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야간 절박뇨는 수면의 방해, 즉 각성을 유발할 정도의 요절박감을 야간에 느끼는 과민성 방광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배뇨일지를 분석하여 야간 다뇨증을 감별하고 OABSS 등의 설문지를 통해 요절박 정도를 확인하여 진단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항콜린제 혹은 베타작용제 등의 고식적인 과민성 방광 약물 치료를 통해 증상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수면의 깊이가 얕은 경우 수면제 등을 통해서도 증상 조절이 가능하겠습니다. 마지막 환자는 병적인 요절박감이 아닌 정상적인 요의로에 발생하는 야간뇨 증례입니다. 야간 다뇨가 없으며 병적인 요절박감이 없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야간 방광 용적 감소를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배뇨일지 분석을 통해 야간 방광 용적 감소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흔하게는 전립선 비대증이나 하부 요로 증상으로 인한 잔뇨감 때문에도 발생할 수 있겠고, 드물게는 간질성 방광염이나 방광통증 증후군도 원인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알파 차단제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알파 차단제가 야간뇨를 호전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제시되고 있는 작용기전과 임상연구 결과입니다. 알파1A 수용체를 차단하게 되면 방광 출구 폐색이 호전되고 요도 저항이 감소하면서 신경 자극이 감소됩니다. 이로 인해 요도방광 반사작용이 감소되고 방광 저장 용적이 증가하여 배뇨 횟수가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당연히 일회 소변량이 증가함에 따라 낮 시간뿐만 아니라 밤에도 배뇨 횟수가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수면 중 배뇨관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수면의 깊이가 깊어지면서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고 소변이 농축되어 야간 소변 생성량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 개선의 요인들이 서로 상승 효과를 통해서 야간뇨를 더더욱 호전시킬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알파 차단제의 야간뇨에 대한 효과를 primary endpoint로 설정한 논문 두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은 전립선 비대증 환자를 대상으로 알파 차단제를 사용 후 증상 개선이 있었던 환자와 없었던 환자를 비교 분석한 논문으로 일본 연구진에 의해 보고되었습니다. 증상 개선이 있었던 군에서는 야간뇨 간의 수면 시간 및 수면 후 처음 야간뇨가 발생하는 시간이 증가되어 있었고 야간요량이 감소되어 야간 배뇨량 비율이 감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논문은 정홍 교수 및 우리나라 충청도 교수님들께서 보고한 다기관 연구입니다. 실로도신을 12주간 투약한 후 배뇨일지를 분석한 결과 야간 배뇨량과 야간 배뇨량 비율이 감소하여 야간뇨가 호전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이 논문은 메타 분석 방법을 통해 미국과 유럽의 실로도신의 허가 임상실험을 분석하여 야간뇨의 개선 여부를 확인한 연구입니다. 메타 분석이기는 하지만 대규모 다기관, 전향적 위약대조 연구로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2회 이상의 야간뇨가 동반된 환자에서 실로도신을 복용한 결과 위약군에 비해서 야간 배뇨 횟수가 감소한 환자의 비율이 유의하게 높았다고 보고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실로도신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 연구한 논문입니다. 야간뇨가 2번 이상 동반된 전립선 비대증 환자에게 실로도신을 8주간 투여 후 수면의 질의 향상 여부를 확인한 연구로 2012년 Journal of Urology에 게재되었습니다. 실로도신 복용 후 수면과 연관된 삶의 질의 지표의 총점 및 subscale인 수면 에너지와 각성도가 유의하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실로도신 복용 후 감소된 야간뇨 횟수에 비례하여 야간뇨와 관련된 삶의 질이 개선되었고 이는 통계적으로 유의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야간뇨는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야 합니다. 실제 임상적으로는 발생 원인이 복합적인 경우가 많으므로 그 치료 방법 역시 복합적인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알파 차단제는 빈뇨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킴으로써 야간 소변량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알파 차단제는 야간뇨 치료에 있어 중요한 약물 치료 방법 중 하나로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젊은 사람도 노인들도 밤에는 유튜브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